수학 3단원 7차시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다섯 번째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소수의 이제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했는데 이게 몫이 소수 첫째 자리에서 이제 0이 나오는 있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원리를 좀 배우는 겁니다. 근데 말로 하면 좀 이게 복잡하고 어려운데 실제로 문제를 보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이것이 어떤 개념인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향초 만들기 체험장은 넓이가 6.24제곱미터입니다. 6.24 이렇게 됐다고 그랬어요. 근데 향초의 가로 길이가 3m일 때 여기가 얼마일까요? 세로가 얼마일까요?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향초 만들기 체험장의 세로가 몇 미터인지 구하는 식을 써버렸잖아요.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뭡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죠? 가로 곱하기 세로면 네모 곱하기 3은 6.24가 되잖아요. 그럼 이제 네모가 세로잖아요. 네모. 그럼 네모는 여기다가 등식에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그 값은 항상 일정하다는 원칙에서 3 나누기 3을 해보겠습니다. 1을 만들기 위해서 6.24 나누기 3 이렇게 되겠죠. 요거 나눠서 1 되니까. 그럼 식은 뭐예요? 식은 6.24 나누기 3이 되는 겁니다. 6.24 나누기 3이 됐죠. 그러면 계산 결과를 어림해보고 어떻게 어림했는지 말해보자. 그러면 요것만 빼봅시다. 요것만 빼보면 6 나누기 3 하면 얼마입니까? 그럼 2가 되죠. 그죠? 6 나누기 6 나누기 3은 2가 되니까 요게 0.24를 또 나눠 3으로 0.24를 나누잖아요. 그죠? 6 나누기 3하고 0.24 나누기 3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거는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2보다는 약간 클 것이다. 2보다는 약간 클 것이다. 해서 몫은 2보다 약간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계산하면 좋은가? 그럼 이제 우리가 나눗셈식으로 나눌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6.24 나누기 3이라고 하는 거는 100분의 624 나누기 3과 같죠. 그러면 624 나누기 3은 다시 100분의 624 나누기 3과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624를 3으로 나눠보면요. 3, 1은 3, 2가 나오고요. 2 안 나눠지죠? 0. 그래서 한번 4 내리고 3, 3, 7, 21, 3, 8, 24. 4에서 0이 되겠네요. 그러면 100분의 108이 되고 요거는 얼마가 됩니까? 1.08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그러면 6.24 나누기 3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해보라. 분수의 나눗셈으로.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해보면 6.24 나누기 3은 100분의 624더라. 나누기 3 하니까 624를 3으로 나눈 거죠. 분모는 100이고 분자를 624 나누기 3으로 한 거죠. 그럼 이게 108이 되고 요거는 얼마가 됩니까? 1.08이 됩니다. 그러면 향초 만들기에 세로는 몇 미터인가? 1.08m가 되겠죠. 자, 교과서 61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8.2 나누기 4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라. 똑같은 방식으로 요거는 8 나누기 4 하고 그 다음에 0.2 나누기 4가 있죠. 그러면 요거를 해보면 요 2가 되고 요걸 해보면 뭘 모르겠지만 몫은 2보다 약간 크다. 몫은 여기서 몫은 2보다는 약간 큰데 3은 안 되겠다 이 말이죠. 그럼 봅시다. 8.2를 100, 이걸 이제 여기 10분의 하고 100분의 했어요. 만약에 10분의로 하면 10분의 82도 되잖아요. 근데 82에서 나누기 4 하면 이게 82를 4로 못 나누잖아요. 그러니까 분모를 100으로 한 거예요. 분모를 100으로 하면 820이 됩니다. 그럼 100분의 820 나누기 4가 되죠. 그럼 820을 4로 나누면 4, 1은 4, 4, 2, 8, 2가 되는데 4에서 2를 2에서 4를 못 나누죠. 그러니까 0 하나 되고 0 내려오고 5, 20, 0. 그래서 205가 되겠네요. 205가 되면 뭡니까? 100분의 205니까 이거는 2.05가 되겠죠. 그래서 820이라고 하는 것을 몇 배 한 거예요? 이 100분의 1배. 100분의 1배 하면은 8.2가 되고 다시 이렇게 놓는 거 그랬어요. 8.2가 820이 되는 거는 100배를 곱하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 나온 것이 얼마예요? 205가죠. 205를 100분의 1배 하면은 2.05가 되고 다시 2.05를 100배 하면 205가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래서 이제 이게 세로식으로 풀면은 어떻게 됩니까? 820 나누기 4, 8, 2, 4, 8 해서 2 내려왔는데 요 2를 4로 못 나누죠? 못 나누니까 0 하고 밑에 하나 0, 뒤에 0 하나 가상형을 해주고 4, 5, 20에서 0 됩니다. 이거 마찬가지. 그래서 이거는 8.2를 만약에 바로 나눈다면 4, 요 소수점 위에 있는 자연수는 4, 2, 8에 됐고 점을 하나 찍어주죠. 이렇게. 소수점 하나 찍고. 왜냐면 이 계산식이랑 이 계산식이랑 요거는 요렇게 갈 때 100분의 1배 한 거고, 요거 이렇게 오면 요거는 100배가 되는 거니까 요렇게 하는데 표시를 뭘로 한다? 이 소수점을 한다. 소수점으로 표시하면 점 2가 나오죠. 0.2가 나오죠. 0.2는 4로 안 나눠지니까 다시 0 하나 찍고 하나 소수점 소수를 둘 자리에서 4, 5, 20에서 0 됩니다. 자, 그래서 8.2 나누기 4를 계산하는 방법은 이거를 100배 해가지고 이 계산식의 몫을 100배를 해서 계산을 해보면 나온 이 계산식을 100배를 해서 100배를 하면 뭡니까? 820, 요걸 820으로 100배를 해서 나눈 몫에 요것의 요걸 나누기 4 한 이 몫에 곱하기 100분의 1 하면 몫이 나옵니다. 뭐가 나오죠? 그걸 하면 됩니다. 다음을 계산해 봅시다. 0.4 나누기 8, 0.4 나누기 8, 0.4 나누기 0.4를 8로 어떻게 나누냐? 이거는 이제 10분의 8, 10분의 4로 하면 8로 못 나누니까 이거는 이제 다시 100분의 40을 해줘야 되겠죠? 이 나누기 8 되고, 이건 어떻게 됩니까? 100분의 40 나누기 8이 되겠죠? 이건 얼마 돼요? 8, 5, 40이죠? 이게 100분의 5가 되네요. 100분의 5는 0.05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0.05가 됩니다. 요거는 3.27 나누기 3. 요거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100분의 327 나누기 3이 되겠네요. 요거는 100분의 327 나누기 3. 요거는 얼마 됩니까? 요거는 3, 1은 3, 109, 네, 100, 3, 9, 27이니까 100분의 109. 요거는 1.09가 됩니다. 요거는 어떻게 되나요? 요거 아까 말씀, 요 문제 마찬가지. 요 문제는 여기에 100배 하면 요렇게 되니까. 그러면, 여기에 100배, 요거를 100분의 1배 하면 요렇게 되는 거고, 요거에 100배 하면 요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그걸 가지고 자연수의 나눗셈을 가지고 소수점이 어디 붙는가를 보면 되는 거예요. 소수점, 이제 요 자연수까지는 했대죠. 5, 1은 5. 됐죠?
점 4가 안 나눠지잖아요. 점 하나 찍고 4 내렸는데 4에서 5가 안 나눠지죠? 5 나눠지 어떻게 합니까? 0 하나 찍고 가상의 0 하나를 아래로 내립니다. 0 내리면 4, 5, 아니지, 5, 4, 5, 아니지, 5, 8, 예, 5, 8, 40 해서 0 해서 1.08이 되겠죠. 1.08. 요거는 자연수는 바로 나눠집니다. 4.28 나누기 4죠. 4.28 나누기 4니까 자연수 나눠집니다. 4, 1은 4 나눠지고 점 그대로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2가 남았네요. 2에서 4가 나눠집니까? 안 나눠지죠? 그래서 하나 0 하나 찍고 8이 소수 둘째 자리에 내려옵니다. 뭐 4, 5, 20, 4, 6, 24, 4, 7, 28, 28 해서 0. 그래서 4.28 나누기 4는 1.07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몫의 첫째 자리, 몫의 소수 첫째 자리가 0이 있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원리를 배워왔습니다. 수학 익힘책은 140쪽에서 41쪽이 되겠습니다. 40쪽에서 41쪽이니까 여러분들 수학 익힘책 꼭 하도록 하고, 수학 3단원 7차시 소수 나누기 자연수, 소수 나누기 자연수 다섯 번째 것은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